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어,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삼성중공업이다라고 하는 종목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일공에 어, 일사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어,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사십칠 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트럼프 수혜주로 분류가 되었죠. 어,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 트럼프의 영향력이 굉장히 좀 강하게 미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어, 트럼프는 지금 어, 이차 전지나 뭐 반도체, 어, 이쪽으로는 지금 반도체 칩스법 폐지하자 소리하고 있고, 아, 어, 이차 전지는 아이알에이 폐지하자 이런 이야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트럼프가 지금 어떤 걸 주문하느냐, 조선과, 어, 해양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의 협조가 필요하다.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통화한 내용이죠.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러면 앞으로 한국의, 어, 조선, 어, 그룹들, 어, 기업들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구나, 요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더군다나 삼성중공업 실적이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자, 우리가 삼, 삼 분기 실적을 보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연결 재무제표입니다. <coughs> 연결 재무제표고요. 매출액입니다. 자, 매출액을, 어, 봤을 때요. 여기서, 어, 보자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여덟 자리를, 어, 끊어주게 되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어, 여덟 자리를 역시나 끊어주게 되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숫자가 여기가 훨씬 더 높네요. 매출액이 증가했다라는 거 눈에 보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여기서 마찬가지. 자, 여덟 자리 끊었을 때 천백구십팔억 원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자, 작년을 한번 봅시다. 작년에 칠백오십팔억 원 나왔습니다. 역시나 영업이익과 매출액, 어, 모두 다 증가했다라고 하는, 어, 사실이에요. 맞죠? 자, 그리고 여기, 어, 분기순이익이라고 돼 있는데 요게 당기순이익이죠. 당기순이익입니다. 자, 역시나 여덟 자리 끊으면 편하죠. 어, 칠백십사억이고요. 어, 그리고 요거도 마찬가지, 어, 여덟 자리 끊어보니까 삼백오십오억입니다. 확실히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그 다음에 매출액, 어, 모두가 증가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어, 매출이 증가했기 때문에 원가가 증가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매출 총이익에도 이, 이미, 어, 뭐죠? 여기서 이미 그 많이 났고요. 그리고 판관비, 판관비가 작년에 비해서 소폭이지만 줄었습니다. 맞죠? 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성중공업이, 어, 굉장히 사업을 잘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어, 조선해양 토건이 돼 있는데 요거보다는 여기 해외 선주, 선박, 어, 해양 플랫폼 판매, 삼성중공업, 유한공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주로 해외 선주가 구십일 퍼센트고요. 건축이 팔 점 오 퍼센트 들어가 있는데 건축은, 어, 그렇게 큰 비중이 아니고 역시나 이 해외 선주를, 어, 많이 받아야 되는 기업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어, 시장이 좋은 날은 아닙니다. 다만, 어, 오전에 비해서 지금 현재 낙폭은 줄여가고 있고요. 오늘 이 차 전지만 거의 폭락하는 날이고, 반면 반도체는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외 다른 종목들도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쨌든 어, 보시면 어쨌든 여기, 어, 보시면 요 예상치만큼 나왔어요. 어, 나쁘지 않게 나왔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어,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맞죠? 시월 삼십일일 날, 어, 아시아 지역, 어, 선주 엘엔지 운반척 한 척 계약을 했다라는 것이죠. 금액이, 어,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삼천오백팔십이억 원 정도 맺었고요. 어, 십일월 일일에는 또 유조선, 어, 네 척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사천오백구십삼억 원 정도 맺었습니다. 어, 따라서 수주가 계속 쌓이고 있는 회사가 바로 삼성중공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어, 다른 조선해양하는 종목들도 꽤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중공업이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왜냐하면 이게 월봉으로 봤을 때 거의 바닥권에서 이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삼성중공업이 한때, 어, 삼만 오천 원까지 했던 기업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 일봉으로 봤을 때는 대단히 고점으로 보이지만 이게 월봉으로 봤을 때는 또 고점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 삼성중공업의, 어, 현재 가치가 비싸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트럼프 당선이 되면 조선해양이 훨씬 더 활발해질 텐데, 그렇다고 하면 이 종목의 주가가 뭐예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어, 작년부터 흑자 전환 들어왔고요. 올해는 흑자의 폭이 더 커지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보유 의견 드리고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여기 만 이천이백팔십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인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뭐 에너지, 어, 연구, 어, 삼성중공업 그린 암모니아 연료 생산에 대해 가지고, 어, 손을 잡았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사로는 지금 알엠오, 어, 죄송합니다. 엠알오 없는 삼성중공업 해외 플랜트로, 어, 해양 플랜트로 트럼프 특수 챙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조선사 역량 주목하며 협력 기대한다. 삼성중공업 해양설비 분야 기술력 입증을 이미 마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같은, 어, 요런 기업들도 있지만 삼성중공업도 알고 보면 정말, 어, 괜찮은 기업입니다. 따라서 이 기업 역시도, 어, 계속해서, 어, 보유를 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넘어가는 일은 시간 문제지 않겠느냐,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할지라도, 어, 주가가 빠졌죠. 빠졌지만 구천오백 원 지지를 보여줬고요. 여기서 요렇게 이중바닥 만들고 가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어, 십이만 파, 아, 만 이천팔백 원을 돌파할 거라고 봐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 만 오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요렇게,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한번, 어, 보유를 해보시는 것도 낫지 않을까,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따라서 삼성중공업 가지신 분들, 어, 저는 보유하셔도 괜찮다라는 의견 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어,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저희가, 어, 주식 회생방을 하려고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을 좀 주십시오. 어, 여기 이제, 어, 회생방 하려고 하고 있고, 저희가 십팔 일부터 하니까 유안타 증권 쓰시면은요, 저희가 월 십만 원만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속는셈 치고 한번 들어와 보십시오. 저희가 티웨이 항공과 케이비금융은 손절을 했지만 그래도, 어, 여섯 개 중에 네 종목은 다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음. 그래서, 어, 혹시라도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요, 어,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 주식 회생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월요일부터, 어, 새롭게 힘차게 출발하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어, 속는셈 치고 한번 해보시고 영 아니시다 싶으면 한 달하고 연장을 안 하시면 되겠죠. 어, 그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어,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